이건 뭔 나무예요?
국수나무.
예?
황금국수.
황금국수? 오호. 이게 이제 단풍 든 게 아니고 황금 색깔이랍니다, 원래. 황금국수. 자, 만 갑니다. 이게 지금 몇 년 기른 거랍니다, 이게. 만. 자, 10,000원이지, 만. 야, 2만. 10,000원, 예, 만요. 만 원 있어요? 또 10,000원 있었다고. 자, 만에 바로 드리랍니다, 만. 벼락간사스. 자, 이거는 저 화분이 고급이네요. 화급이. 자, 만 출발합니다. 자, 2만 갑니다. 2만, 2만, 2만 계시 2만. 요 화분값만 해도요, 10,000원 넘겠네. 자, 2만, 2만, 2만. 오호, 왜 이렇게. 자, 소사나무 갈게요. 소사나무. 소사나무. 자, 밑에 굵죠? 자, 2만 출발합니다. 2만, 2만. 자, 2만원에서 2만. 소사나무. 예, 3만 갑니다. 3만, 3만, 4만 갑니다. 4만, 4만. 자, 이제 뭐 웬만하면 나오면 드릴게요. 3만 5천, 3만 5천, 3만 5천, 3만 5천 하겠어요? 좀만 더 가봐요. 웬만하면 빼드릴게요. 나무가 이렇게 굵은데. 예, 상처가 없어요. 상처가. 자른 상처가 없어요. 자, 3만 5천, 3만 5천. 야, 너무 안 나오는데. 3만 5천. 3만 안 되죠? 3만 드려요? 맞습니다. 자, 소나무 분재도 봐봐요. 멋지죠? 수영 잘 잡았고요. 자, 5만 출발합니다. 5만.
5만 원.
예, 7만 갑니다. 7만. 7만. 7만 계세요? 7만. 7만. 자, 7만 원 계세요? 나무 이 정도면 좋잖아요. 예. 자, 7만. 아주 건강하고요. 하나씩 갖다, 예, 심어 놓으셔도 되고. 자, 7만. 6만. 6만. 내리고, 일단. 5만 줘요? 누가 5만 했어요? 아따, 명품 왔다, 명품. 좋다, 소나무. 예. 보세요. 자, 보시면, 위에도 상처가 없어요. 막 기둥 뚝뚝 자른 상처 있잖아요. 상처가 한 개도 없으면 다 물어가지고. 상처가 없어요. 자, 소나무 좋죠? 예. 5만 출발합니다. 7만, 9만, 11, 11, 11. 야, 좋잖아요. 나와보세요. 예. 예? 11, 13 갑니다. 13. 제가 일단 13 할게요.
경매장에서 또 그래도 체면이 있지.
내가 15.
15, 17 갑니다. 17. 이건 20 넘어가야 되잖아. 그죠? 예.
옆에 이게 전리 떨어져 이거.
자, 17 감사합니다. 19, 19, 20 넘어가는 나무 왔잖아, 사실, 그죠? 예. 자, 19, 19, 19. 나무는 좋잖아요. 예. 나무 얼마나 건강하고, 수영 잘 잡았고. 자, 19 갑니다. 19. 자, 18.
누가 니는 와야 되는데.
18. 승질나면 욕한다. 18. 18. 요거도 안 통하네. 얼마까지 할까요? 예? 얼마까지? 그 가격은 알아야지. 얼마요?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라. 형님 20 한번 해봐요. 혹시 모른게. 담배만 피지 말고. 20까지 한번 해봐요. 혹시 모른게. 3만원 차인데. 예. 하나 하려면 오른 거예요. 이런 건 심어놔도 이뻐. 이건 심어놔도. 심어놔도 큰 나무처럼 보이는 나무 이런 거라. 20, 20 드립시다. 예? 예, 감사합니다. 20 낙찰. 이거 이쁘죠? 이것도 5만 출발합니다. 5만. 나무 희한하잖아요. 이거 얘 밑에 나무 있잖아요. 얘 굵은 나무에다가 얘 작은 소나무를 꽂아 놓은 거예요. 그래도 살잖아. 그죠? 그러니까 아주 건강한 소나무라요. 20. 자, 제가 말씀드렸죠? 이 나무에다가 잘라가지고 나무를 꽂은 거예요. 그래도 잘 살아요.
야, 너무 힘이 좋으셔.
그러면 좋은 거죠. 자, 5만 갑니다.
5만.
예, 7만 갑니다. 7만, 7만, 6만,
불안하다 6만.
7만, 7만. 자, 7만 원 계세요?
아니.
7만, 7만, 7만. 안 계시면 내리고. 얘 피 갈라진 거 보세요. 이건 해송이 아닙니다. 해송도 아니고 육송도 아니고 금송입니다. 금송. 금송이랍니다. 금송. 이게. 야, 이거는 뭐, 나무, 얘, 나무 피 보세요. 피 갈라진 거. 몇 살이겠어요? 야. 자, 10만 초합니다. 자, 15 갑니다. 15. 15. 나무 정말 좋아요. 금송이에요, 금송. 15.
15만.
자, 20 갑니다. 20. 20. 20. 안 계시면 유찰. 야, 좋다.
어휴, 참. 이거 동해물과 백두산이 애국가에 나오는 소나무 같네요. 아이고, 멋지네, 멋져. 자, 20 출발합니다. 30 감사합니다. 40 갑니다.
40.
자, 50 갑니다. 50, 50, 50. 자, 45. 콜가 물으면 한 70달러 하겠죠. 아무리 안 돼도. 자, 45. 45. 야, 이거 좋아하시는 분 있으면 바로 이거는 잡아가는데. 보신 대로 있잖아요. 여기 가까이 와 보시면 상처가 없어, 상처가. 여기 기둥 자르면 상처가 없어요. 너무 좋아요. 자, 45.
화분값만 해도 그게
화분값만 해도. 예.
전부 그 상업품인데.
예. 자, 45 갑니다. 45. 관심 있는 분 한번 찍어보세요. 하나를 키워도 이런 거 하나 갖다 놓으세요. 자질한 거 여러 개 갖다 놓는 것보다 한 개가 더 낫습니다. 자, 45. 45. 아이, 아깝다. 이런 거는. 누가 이거 찍어가야 되는데, 이런 거는. 안 나왔어요.
이게 40 나올.
자, 이거는 적송이랍니다. 적송. 적송. 하하. 참, 밑에 두께 이렇네요. 이래요. 자, 적송이라며, 적송.
이상하니 안 알아준다. 곡성을 알아주는.
예. 자, 5만 추가합니다. 10만 갑니다. 5만 여러분 10만. 15 갑니다. 적송입니다. 적송. 15 갑니다. 15, 15, 20 갑니다. 누구시라고? 20 갑니다. 20, 20, 20. 나무 중에는 이게 비싼 나무라고 하면 적송이요. 자, 20 갑니다. 20. 20. 이것도 20은 넘어가야 되죠. 그만.
이게 곡성이 원래 비싼 건데 왜 여기는 안 알아주냐?
잘 몰라요, 이렇게. 아시는 분은 한 분밖에 안 계세요, 지금. 자, 20. 17. 17. 안 나온다. 자, 이거 해송입니다, 해송.
5만 원씩 줘요.
자, 5만원.
5만 원 나오면은.
자, 5만원 먼저 하실 분. 5만원 바로 드리래요, 그만. 5만원 드리래요. 예. 얘 상처 한 개도 없어요. 너무 좋아요. 자, 5만. 예, 바로 드릴게요. 5만 드려요. 자, 이것도 바로 5만 드려요. 그냥 싸게 드리고 가려는 거예요. 자, 이것도 바로 5만 드려요, 5만. 예. 상처가 한 개도 없어요. 다 물고 상처가 건강해요. 상처가 없어. 자, 5만 드세요. 이것도 바로 5만 드릴게요. 5만.
5만. 자, 5만원 계세요?
4만 원, 4만 원.
금방 다른 분 5만원 가져가면 돼요.
아, 예.
자, 5만원 계시죠? 이거 최고 싸게 파는 거예요, 지금.
사실은 저게 더
지금까지 나온 분재하고 좀 틀리잖아요. 이거 상처가 다 물었고 수형을 잘 잡고 있잖아요. 자, 5만. 하나 길러보세요. 가시다가. 자, 5만원 계세요? 내려. 자, 진백. 자, 만 출발합니다.
만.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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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계세요, 2만. 2만. 이건 뭐, 관심 없죠? 내리. 관심. 이게 천리향보다 향이 훨씬 강하답니다. 더 멀리 가고. 천리향, 만리향보다 향이 훨씬 더 좋답니다. 꽃 올라오죠? 자, 만 출발합니다. 만, 2만, 2만, 2만. 이 꽃이 이렇게 크답니다. 지금 다 올라오잖아요. 2만, 3만, 3만. 이것도 3만 넘어가야 되죠?
이 비싸요.
비싼 거예요? 얼마 넘어가야 돼요? 5만원 넘어가야 돼요? 아, 이게 비싸다네.
이게 비싸. 이만한 게 지금 12,000원씩 파는데.
아, 그래요?
예.
자, 3만원 있어요?
이게 대엽이 있고 소엽이 있고 그러니까.
불개미 4만, 4만.
4만. 자, 4만 5천.
4만.
4만 5천. 이 꽃이 크답니다. 이게 비면
이게 너무 꽃이 더 펴놓으면 향이 아주 너무 좋아.
향이 천리향, 만리향보다 훨씬 많이 간대요. 자, 4만 5천. 5만.
그러지 말라니까.
5만. 5만.
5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가야지.
5만 빨리 해보세요. 5천원 더 쓰고 5만 하세요. 누구? 저 4만 했는 걸 뭐.
아, 이분들이 돼. 예, 예.
4만 5천 줄일까? 4만 5천 낙찰.